안녕하세요, 키키카카입니다. 아니지, 키키?
카카입니다.
안녕. 시작한다.
저희 키키의 머리 자르는 솜씨를 한번 지켜보시죠. 저는 여기 오클랜드에 와가지고 키키 선생님에게만 머리를 맡기거든요. 다른 곳에 맡기지 않아요. 가장 믿을만한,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맡깁니다.
뻥치지 마. <laughs> 오클랜드 이발 비용이 비싸요. <laughs> 그치?
네, 남자 기본 헤어 커트가 삼십 불. 뭐 한화로 치면 이만 사천 원. 사실 한국도 요즘은 뭐 이만 사천 원, 오천 원 하죠. 사실 그렇게 막 비싸진 않아요. 근데 저는 한국에 있을 때 만 원, 만 오천 원에 잘랐어가지고 <laughs> 동네 미용실 다녔거든요. 근데 뭐 남자들도 요즘은 이만 원 넘게 다들 주고 머리를 깎으시더라고요, 한국에서도. 그런 거랑 비교하자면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삼십 불. 저한텐 두 배 차이네요. 네, 다행히도 키키가 머리 자르는, 머리 자르는 기술이 있어가지고.
<laughs> 망했다.
왜?
모르고 삼 일로까지 밀어버렸어.
어,
<laughs> 하얗게 해야 될 것 같은데?
동자승이 되어가는 중입니다.
어떡하지? 저 너무 급했나봐.
괜찮아.
표정이 안 괜찮은데.
괜찮아.
어쩔 수 없다. 오늘은 그냥 삼 일로 한번 밀어볼까?
네, 저는 항상 구 밀리미터로 밀거든요. 왜냐면, 어, 십이 밀리미터는 너무 길고, 어, 이제 육 밀리미터 이하로는 조금 너무 두피가 하얗게 보여가지고 너무 그 동자승 같이 그래가지고 항상 구 밀리미터로 밀었는데, 어, 지금 키키가 급한 나머지 제 머리를 하얗게 만들어줬어요.
어쩌지? 너무 짜증났다. <laughs> 어떡하냐.
사 밀리미터로. 사 밀리미터면 저 군대 갈 때 그 정도로 밀었던 것 같은데
아, 어떡하지?
아닌가? 군, 군대 머리는 더 짧은가?
짧지.
사 밀리미터 군대에서 그 정도로 밀었던 것 같은데. 플랫에 총 네 명이 살고 있는데 화장실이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화장실은 저희 키키카카만 쓰는 화장실입니다. 그래서 뭐 다행히 머리 자르고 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럿이서 같이 쓰는 화장실이었으면 아마 이것도 좀 힘들었을 거예요.
여기 넓어서.
네, 여기 뭐 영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화장실이 굉장히 넓어요. 거의 네, 사람이 한 네 명 정도는 잘 수 있을 정도로 넓어가지고 저작권 문제만 아니면 그 이등병의 편지를 비지엠으로 넣고 싶네요.
방만해, 방만해.
하지만 저작권 때문에 비지엠을 넣을 수는 없습니다.
아유, 우리 오빠 어떡하니? 한 달 동안. 집 떠나 <laughs> 열차 타고. <laughs> 대박, 어쩌냐?
앞에서 봐도 옆이 하얀 정도입니다.
자기 멘붕이에요? 왜 아무 말도 안 해?
그냥 피곤하네. 오늘,
피곤해도 해야지.
오늘 저희 둘 다 일을 하고 와가지고
응.
몹시 피곤합니다. 지금 키키, 키키는 투잡을 뛰고 왔어요.
네, 두탕.
네, 키, 오늘 두 탕을 뛰었고,
사, 제 사장님 이쪽이요? 이쪽인가요?
네네, 맞습니다. 오늘 카페에서 일을 했는데 탈탈 털리고 왔어요. 잦은 실수들 때문에 오너랑 한바탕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사장님한테 많이 혼났어요. 너무 피곤한 하루네요. 오클랜드에 와서는 미용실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사실 미용실에 대해서는 어떻게 뭐, 어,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희가 어쨌든 온 지 삼 개월 정도 됐고 돌아다니면서 본 이제 뭐 미용실이나 바버샵 이런 데 보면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대체로 좀 역시나 일찍 닫더라고요. 뉴질랜드. 한국이랑 확실히 많이 달라요. 이게 이, 이 낮 시간대와 밤 시간대 좀 한국은 일 끝나고부터 이제 좀 자기 시간을 갖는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여기는 일이 언제 끝나는지도 모르겠고 일이 언제 시작하는지도 모르겠고 장사들을 어떻게 하는지 뭘 해먹고 사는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 좀 어떻게 그렇게 짧게들 일하고 먹고 살 수 있는지.
사업자 입장이?
아니 그냥 다들
우리 오빠 이따 우는 거 아니야?
남자는 그런 사소한 걸로 울지 않지.
오빠 잘 울잖아. 오빠가 짧게 <laughs> 뒤에 짧게 잘라달랬잖아. 맹구 같다.
여러분, 지금 저희 용량이 얼마 남지 않아서 언제 끊길지 모르겠어요. 지금 이제 한 이 분 정도 후면은 끊길 것 같아가지고 어, 지금 아무래도
아니야, 거의 완성했어. 거의 완성했어. <laughs> 왜, 왜 웃냐? 거의 완성했단 말이야. <laughs> 어이가 없네. 거의 완성했어요, 여러분.
우리 머리 잘라준 키키 너무 감사하고 어, 머리 자른 영상 보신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
안녕.